롤 유행 지나야
뭐 다른 게임이 생기기 전까지는 안 사라지겠죠?
생기고 롤이
그러진 않아요. <laughs> 사라지진 않아. 아직 대회도 열리고 있고 좋아요. 백칠
갓게임은 카트라이더죠.
쪽 카트라이더. 자, 팔 단원 삼각함수의 그래프 오십 번 문제입니다. 아, y는 이 코사인 x의 그래프 일부이다. 자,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야, y는 이 코사인 x라고 하더라도 주기는 안 변했고요. 그죠? 그냥 멀쩡한 x니까요. 주기는 안 변했고 지금 계수가 그쵸, 이가 곱해졌으니까 최소만 바뀔 뿐이죠. 그래서 최도, 최대값 A가 되는 거고, 최초 영과 만나는 B는 이분의 파이, 영과 만난
A예요.
에, 에, 이가 에, 이 알겠어요? 에, 이. <laughs> 그래서 고요. 최초로 최초로 영이 되는 B는 이분의 파이, 어, 그 다음에 C는 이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넣어가지고 이제 문제 푸시면 되고요. 십 번 개념 설명 안 했잖아요 원래.
아니 옛날에 물어보셨고 그다음에
아, 근데 개념 설명 없다면서. 개념 설명 필요하면 방학 때 했던 것도. 아, <laughs> 동영상.
문제 풀면서 들어가는 거죠.
자, 에프엑스 플러스 루트 이는 에프엑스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주기가 루트 이인 주기함수. 그죠? 그죠? 자, 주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주기는 어, x의 계수분의 이 파이죠. 사인 코사인은 파이, z는 x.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합니다. 일 번에 어, 이엑스라고 적혀있는 이엑스의 주기는 이분의 이 파이. 그러니까 파이가 지금 주기가 루트 이짜리 찾고 있는 거니까 이 녀석은 아니고, 사인 파이 x의 주기는 얼마가 돼야 돼? 이 파이. 그다음에 삼 번에 사인 루트 이 파이 x. 그러면 루트 이 파이 x의 계수, x의 계수가 루트 이 파이예요. 루트 이 네. 분필이 부러진 너에겐 그렇게 즐거움이니? 루트 이 파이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파이 지워지고 루트 이분의 이인데 이가 되니까 삼 번 주면 됩니다. 네.
십사 육, 사. 자, y는 삼 사인 파이 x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 Y는 삼 사인 파이 x의 그래프를 자, x축으로 얼마큼 y축으로 얼마큼 이동시킨 것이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쵸? 그러려면 여기 있는 녀석을 어, 파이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꿔주고 나서 삼 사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줘야겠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요 x 자리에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잖아요. 그쵸? 그럼 x축의 방향으로는 얼마큼 이동한 거야? 일만큼 이동한 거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이가 추가로 생겼죠. 그럼 y축의 방향으로 얼마큼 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 m은, m은 일이고 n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고요. 육 번 육십육 y는 a 코사인 bx 플러스 c, 주기가 파이고 최대값이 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일 때 a, b, c를 구해요. 자, 일단은 주기가 파이란다. 지금 요 새끼의 주기는 b가 x의 기니까 이 파이가 되는데 얘가 파이가 되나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a 플러스 c인데 얘가 이고 얘가 요거 연립하면 c는 마이너스 a는 삼네. 알아듣고 있나요? 십사. 어, 육십팔. 육십팔. 오, 쇼부를 치려고. 말도 안 되는 쇼부를. 육십팔 번. y는 절대값 sin x. y는 절대값 sin x에 대한 설명이다. 야, 원래 sin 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면 절대값 sin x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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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 맞아요? 어, 답은 사 번이죠. 이 녀석이 원점에 대한 대칭이 아니라 y축에 대한 대칭이니까요. 그죠? 야, 칠십이 번. 뭐야 이거?
일 번 문제.
칠십이 번? 칠십이 번은 뭐 한 내신으로 나와도 한
세븐입니다.
어? 무슨 얘기야?
몇 년 지나.
칠십이가 왜 내 이 년 뒤에 나이야? 정신 나간.
뭘로요?
찔리셨어요? <laughs> 아, 스물일곱 살이에요.
아니 내가 찔리 아니 내가 찔릴 게 아니라 내가 왜 칠십이가 이 년 뒤 나이야?
어, 그걸
닥쳐. 맞아. 이 년 뒤에 나이.
그래도 젊으시네요. 스물일곱 살이시면.
아, 갈 때까지 간 거지 뭘. 자, 생겼대요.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어, 문제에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요 새끼가 생김새가 뭐냐면 y는 삼 탄젠트 이엑스다 라고. 뭐야 이거?
이분의 파이네요.
그때 a b 마이너스 이씨의 값을 구할? 개꿀이네? 야, 왜 개꿀이? 야, 이 개꿀인 거냐? 주기성과 대칭성을 이용하자 이거야.
음.
야, 일에서 일로 가서 A로 떨어진 이 길이랑 그 다음에 어 일에서 C로 가서 떨어진 이 길이 있잖아요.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죠. 이 두 개의 초록색 길이 같아요.
A는 십오.
알겠습니까? 응. 그 다음에 여기서 요 B다라고 하는 녀석에서부터 A까지 길이와 B에서부터 어 잠깐만 B에서 얘가 주기가 얼마짜리지? 주기가 이분의 파이짜리니까 여기, 여기가 이분의 파이네. 그치? 여기가 이분의 파이. 그러면 A가 여기면 C는 여긴데 C, A 맞나요? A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짜리니까 아이씨, 여기서 맞잖아. 아니냐? 이 길이가 이분의 파이라는 거잖아. 한 주기. 맞아요? 어, 어이씨. 그러면 어 여기가 지금 현재 이 좌표가 이분의 파이네? 요 좌표가 이분의 파이 아니냐?
그쵸. 네.
사분의 파이 아니야? 아이씨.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분의 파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분의 파이잖아.
왜요?
주기 이게 한 주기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 사분의 파이고 이분의 파이지. 여기가 한 주기잖아. 이게 한 주기잖아.
여기가 이분의 파이라고, 이 새끼들아.
음.
여기서 이거, 여기서 이거가 한 개고.
아, 네네.
뭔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파이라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초록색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초록색이네.
그럼 A는 B는 C네요.
A는 B는 C가 뭔 소리야? 저건 또 헛소리를 하고 있어. A는 B는 C? A랑 B랑 C랑 같다고? 다른 점인데?
그러네.
음, 헛소리 하지 마. 조져버릴 거야. 그러면 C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서로 같은 길이네? 어휴, 뭐 이래? 이게 A 빼기 B 빼기 이씨네. 예상치 못한 난관에 닥쳤는데?
와, 설마.
어, 이건 그 B는 지금 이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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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길이가 다 똑같지? 그럼 B는 이분의 파이에서 여기가 A니까 여기가 A잖아. 맞아? 그럼 A 빼기 B 빼기 이씨는 A 빼기 이분의 파이 빼기 이의 더하기 이분의 파이. 여기까지 됐니? 어. 그러면 A 더하기 A 빼기 이분의 파이 A 빼기 이에이 빼기 파이네. 그러면 에이에이에이 지워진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됐어요? 알아들었어요? 어, 어, 예상치 못한 난관. 하지만 주기성과 대칭성을 이용하면 항상 해결법은 보이죠. 문제는 다 주기성과 대칭성 여러분들이 가져요. 자, 칠십오 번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를 간단히 하면 네요. 변하네요. 그죠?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가 되지 않. 그러면 코사인 세타 분의 파이면 여기고 맞습니다. 아니, 아니니까 얘 플러스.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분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자, 사인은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가 여기 있으니까 사인 그대로이고요. 사인 세타인데 파이에서 세타 보니까 얘는 플러스 분의 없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거는 바뀌어야 되네. 사인 세타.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삼은 여기에서 세타 나오니까 여기 얼싸 않고니까 여기 양수 플러스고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쉽다.
아니,
어, 그 다음 뭐 하래니? 어, 사인 제곱 십 더하기 칠십칠 번 코사인 제곱 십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이십 더하기 코사인 제곱 삼십 더하기 코사인 제곱 팔십 라고 얘기하는데 쭉, 쭉 쓸게요. 삼십 번 괜찮지 않고 왜?
칠십칠 번.
아, 미안.
까비.
<laughs> 까비? 너 쓰면 칠십팔 번 안 풀었어.
풀었죠.
어, 사인? <laughs> 개꿀 문제 됐네. 사인 알파 플러스 이 베타의 값을 구하죠. 그랬어요. 그러면은 야, 알파 플러스 이 베타는 일단은 얘를 이렇게 생각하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베타라고 생각하시고 베타는 구십 도야. 얘가 이분의 파이라고. 그러면 지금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 녀석이 코사인으로 바뀌어. 그래서 코사인 베타인데 부호는요 하나 베타만큼 얼싸 플러스 코사인 베타 구하라는 거야. 그죠? 그럼 코사인 베타는 뭔데? 오분의 팔십 번. 현준이 뭐 안 되는 표정인데 됐어? 잘했어. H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개꿀.
어, 이거 완전 개, 개꿀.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이 플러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이 코사인 x 마이 끝내. 자, 그러면 이제 치환해야겠지? t제곱 플러스 이 티. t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왜냐면 우리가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했기 때문에 코사인, 그죠? 그 이제 얘를 이 차 방정 이 차 함수로 만들어주면은 제곱에 마이너스 일 축 마이너스 일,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일의 만큼을 봐주란 얘기고, 그러면 최소값은 일. 개꿀이죠? 히히. 팔 디 뭐. 야, 이것도 개꿀만 하고 넘어가야지. 자, 여기서 코사인 x는 루트 삼 사인 x, 코사인 x 분의 사인 x가 삼분의 일이네. 근데 코사인 분의 사인은 탄젠트니까 탄젠트 x가 루트 삼분의 일이네. 그쵸? 그럼 x는 뭐야? 삼십 도. 육분의 아니지. 왜? 범위가 어디까지인데? 영부터 이 파이까지. 자, 영부터 이 파이까지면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그치? 어, 그러니까 삼분의 일 파이가 여기서 이렇게 그어지는데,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분의 일 파이, 그리고 여기가 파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삼분의 일 파이, 파이 더하기 삼, 육분의 일이네요. 다시 여기가 육분의 일 파이, 여기가 파이인데 파이에서 육분의 일 더 가야 되는 거죠. 주기성과 대칭성에 의하면 이 두 개의 길이는 죠 맞나요? 파이 더하기 육분의 일 파이 해서 육분의 칠.
열 문제 남네요.
그래. 못 풀겠는데?
일 등급 전까지만.
그것도 아닐걸?
아쉽게도 저는
표정이 딱 드러나지 않아요, 저희?
국어 숙제를 해야 돼요.
아, 국어야 수학이야.
아니, 수학인데.
니네 국어 선생님이랑
둘 다 구하는 거예요.
둘, 둘 다 안 구하지 않고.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 나를 구한다. 일 번 나를 구한다. 이 번 국어 선생님을 구한다. 안 구한다.
뭐야?
<laughs>
아, 네?
선생님 여자친구랑 저희 둘이 빠지면 누구? 저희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
너희 구하지.
의외의 선택이네.
응.
여자친구 앞에서 여자친구 똑같이 물어보면 여자친구 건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 <laughs> 얼굴 피다가 안 변하고 말 바꿀 거야. <laughs> 자, 팔십칠 번 보면은 삼 사인 제곱 x 플러스 사 사인 x 마이너스 시키는 x의 값은, 자, 또 치환해야겠죠? sin x를 t라고 치환합니다. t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의 수고요. 그 위에 있는 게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는 영. 이러면 된다고?
네, 돼요.
어, 돼? 어, 완전 실망하고 있었잖아. <laughs> 왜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아, 행복해. 그러면 t 플러스 이에 삼 티 영. 그러면은 t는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t는 삼분의 이인데 어, 마이너스가 없애. 작으니까. 그러면 sin x는 삼분의 이인 를 찾겠다. 자, 영에서부터 이까지라고 해서 범위를 정해 여기에다가 삼분의 이를 그었을 때 만나는 첫 번째 점을 알파, 두 번째 점을 베타 구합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 구하라는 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파이잖아. 이분의 파이 빼기 초록이 베타는 이분의 더하기 초록이 대칭성이에요. 맞아요? 그럼 알파는 이분의 파이 빼기 초록이, 베타는 이분의 파이 더하기 초록이. 문제에서는 알파 더하기 베타 구하고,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파이. 그러니까 네. 구십일 번. 왜 정원아? 왜?
아니,
아니야?
상상했어요.
뭘 상상해?
제가 빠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 구할까요? 진실된 눈빛 보이죠?
시간 끝났지. 그치? 여자친구 앞에서. 재밌잖아요.
있나 보네요.
아우, 이제 또 개학하면 친구들 만나고 좋겠네요. 설레겠다, 그죠?
아니요.
계약, 계약하는 게 더 좋으시죠?
나요?
네.
아, 난 학기 중이 조금 더 편하지.
아, 애들 문제 <laughs>
문제 밖에 <laughs> <clears throat>
방학이 제일 힘드네요.
어, 방학이 제일 힘들지. 이런저런 특강에 그 다음에 수업 실수도 늘어나고. 솔직히 방학이 제일 힘들어 난.
그래도 쌤 저희 얼굴 많이 보시죠.
방학이 안, 안, 아, 아, 사라졌으면 좋겠어.
전 방학
난 방학이 너무, 방학 따위 없었으면 좋겠어. 그치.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런 거 있잖아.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다, 다 먹어요.
그러니까 제일 좋아하는 거. 딱 지금 떠오른 거 얘기해.
지금은 치킨이랑
소고기. 너 평생 소고기만 먹으래. 질려. 응? 힘들다고 그거.
저희 집이세요?
아니 음식 음식이 내가 네가 질린다고 하겠니? 개념이 없네 저거. 계속 먹으면 질려 안 질려?
집.
그래. 자, 코사인 값이 이분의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커야 된대요. 한 여기쯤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이것을 만들어내는 이 함수에서의 범위는 여기 색칠 동그라미에서부터 여기 빈 동그라미까지 이만큼이고, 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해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게 해지. 이 좌표만 찾으면 되겠네. 그지? 요 x들에 의해서 이 함수값이 만들어지니까. 그지? 그럼 첫 번째 있는 거는 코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는 게 몇 개야? 삼분의 파이네. 그죠? 첫 번째 점은 삼분의 파이다라고 찾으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은 어떻게 찾냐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을 찾는 게 아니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을 그어보는 거죠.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을 그어보는 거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은 삼십 도네요. 그죠? 이거 육분의 파이라고. 얘가 육분의 파이. 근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육분의 파이니까 여기까지도 육분의 파이. 뭔 말인지 알겠어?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니까 좀 뭐가 되는 거야? 육분의 오 파이. 그래서 x의 값의 범위는 삼분의 파이보다 크고 육분의 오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가 오케이! 자, 구십삼 번. 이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삼 코사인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를 풀면 또 똑같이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합시다. 코사인 x를 t라고. 그러면 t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영부터 이 파이까지 코사인 이 값을 가지니까요. 그죠? 그러면 이 티 제곱 플러스 삼 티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일, 이, 이, 일 됐나요? 그러면 t 플러스 이, 이 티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다. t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근데 t는 마이너스 일보다 같으니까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게 정답이고, t 자리에다가 뭐 넣어야 돼? 이제 코사인 세타를 넣어야겠지. 코사인 세타, 코사인 넣어야겠죠? 그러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요. 그려봅시다. 그래서 이까지를 뒤로 간다. 여기 이만큼 그려놓고, 그죠? 마이너스 일 크거나 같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여기에 이분의 일. 얘기하는 건 이 빈 동그라미까지고, 그것의 해는 여기에 가서 여기에 있는 빈 동그라미까지. 그치? 그러면 이분의 파이다, 이분의 일면은 우리 아까 본 거 있죠. 이거 삼분의 파이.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분의 파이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삼 오. 맞나요? 그래서 x의 값의 범위는 삼분의 파이 삼. 왜? 그래, 여기까지 할게요. 구십육 분 다음 시간에 합시다.